십이 년 칠월 대성 나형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연속한 n개의 자연수의 합이 오엔이 되도록 하는 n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. 어, 보자. 연속한 n개의 자연수를 선생님이 이렇게 둘게. 처음 거 k, 그 다음 자연수 k 플러스 일, 자, 그 다음 자연수 k 플러스 이, 뭐 이런 식으로 더하기 쭉 가다가 이걸 n개를 더해주세요 라는 얘기야. n개를 더했더니 그 결과가 오엔이 되게 해달래. 그럼 봐라. n개에서 이제 n은 자연수죠. 몇 개를 얘기하니까. 근데 이 이상의 자연수라고 했어요. n이 될 수 있는 숫자는 이부터야. 이, 삼, 사 뭐 이런 숫자들 될 수 있고, 다음 k라는 녀석도 자연수지. K는 자연수여야 되잖아. 연속한 n개의 자연수의 합. 그래서 k는 일, 이, 삼 뭐 이런 숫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런 숫자들이 될 수 있는 거다. 그러면 이 녀석들은 공차가 일인 등차 수열이지. 초항은 일이고 공차는 일이고 항의 개수가 n개인 등차 수열의 합이야. 그럼 이제 등차 수열의 합 공식에 의해서 얘는 이분의 항의 개수의 두 배의 초항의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일. 자, 이 녀석 결과가 오엔이 되신다고요. 되지? 그럼 양변에 두 배씩 하시고 식정리 살짝 해보시면 n의 이 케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십 엔이다 이거야. 그럼 양변에 n씩 약분하시고요. 남은 게 이 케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십이라고. 자, 마이너스 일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이 케이 플러스 n이 십일이 된다라는 얘기다. 이 케이 플러스 n이 십일이야. 됐죠? 그럼 k와 n을 기준으로 조건도 쭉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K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몇입니까? 일이죠. 그럼 선생님 K 대신에 일을 넣었어. 그럼 n은 몇이 돼? 구가 되겠죠. 자, K 대신에 이를 넣었어. 그럼 어, 이 케이는 사가 되는 거지. 사. 그럼 n은 몇이나? 칠. 그 다음 거는 오. 자, 다음에는 삼. 이렇게 계속 이씩 줄어들고 있죠? 이씩 줄이시면 돼요. 그 다음 건 일. 됐나? 다음 육일 땐 마이너스 일일 텐데 n은 자연수여야 되니까 이거 안 되고, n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거 안 되고, 그럼 결국 될 수 있는 n은 이 녀석들이야, 이 녀석들. 자, 이 녀석들만 다 갖다 더하시면 돼요. 얘네들이 더해서 십이지. 이거 두 개 더해서 십사죠? 이십사가 답입니다. 답은 삼 번. 끝.